안녕하세요. 제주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입니다. 저는 2017년부터 영하 30도의 한라산 백록담을 맨발로 오르며 제주가 품은 탄소 중립의 가치를 세계 곳곳에 알리고 있습니다. 백록담뿐만이 아니고 여기 이 성산 일출봉과 제주 자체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자연의 기이한 산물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함께한 제주 고향사랑 기부제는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기부를 하면 세 공제와 함께 제주의 매력이 담긴 답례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주는 마음 받는 행복, 제주사랑 기부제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청정 자연의 고향 제주를 응원합니다. 나도 제주도, 기부도 제주도.